제네시스 브랜드가 전동화 비전을 선포하고 그 첫 전기차 전용 모델로 GV60를 공개했습니다. 모터쇼나 기타 공식 데뷔 이벤트 전에 미국 기자단을 상대로 한 프리뷰 행사를 가진 제네시스 GV60. 특별히 미국에서 어떤 경쟁력과 디자인적인 매력이 있는지 미리 만나본 GV60를 MMK 기어를 통해 만나보시죠. 지금 영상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MMK GEAR 폴황입니다. 지금 제네시스 첫 번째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만든 GV60를 제가 만나러 지금 이 캘리포니아 소재한 한 스튜디오에 와 있는데요. 이 미국에서는 제가 지금 직접 보는 건 처음이고요. 이 제네시스 GV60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네시스 입장에서 볼 땐 앞으로 전기차의 비전을 끌고 나갈 그런 첫 번째 모델인데, 뭐 디자인에 대한 여러 가지 호불호가 있어요, 지금. 그렇지만 이제 제가 실제로 보니까 뭐 그런 부분들은 많이 좀 상쇄되는 것 같은데, GV60의 어떤 그런 외장 디자인과 내장 디자인의 매력 제가 한번 소개해 볼 테니까요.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일단 GV60 외관 디자인이 굉장히 예쁩니다. 이제 사실 저 개인적으로 볼 때는 이런 디자인으로 세단으로 나왔으면 아마 포르쉐 파나메라랑 비슷한 그런 느낌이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제네시스의 시그니처죠. two line이 그대로 적용 들어가 있고요. 다만 이제 휘발유 모델과 달리 이제 오각형 그릴 같은 경우는 이제 밑으로 자리했습니다. 근데 나름대로 이제 G 매트릭스 패턴 같은 거를 구현을 해서요. 이게 자세히 보면 굉장히 세련된 분위기를 느끼게 하는데요. 다만 아쉬운 점이 이제 제네시스 브랜드가 추구하는 또 웅장함이나 럭셔리함 같은 부분이 약간 이 차에서는 많이 드러나지 않다 보니까 뭐 그런 부분들에 실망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 그런 부분도 많이 다르고요. 또 하나 이제 제네시스의 신형 엠블럼 보이시죠? 무려 두께를 80% 정도 낮춰서 굉장히 얇고 이제 샤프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이 제네시스라는 이제 글자 들어가 있는 가운데 부분에 이 기호사라고 그러죠. 이제 명품 시계의 어떤 그런 곡선 같은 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 또 신형 엠블럼을 적용함으로써 이 눈에 띄진 않지만 또 자세히 보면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추구하는 이런 모습이 눈길을 끕니다. 휠 디자인은요, 이제 굉장히 aerodynamic하면서요, 21인치를 넣었어요. 그러니까 아이오닉 5나 뭐 EV6가 최대 20인치까지 들어가는데 아무래도 제네시스 브랜드다 보니까 이제 21인치까지 높여서 어떤 그런 또 고급화를 추구하는 것 같고요. 뭐 사이드면으로 보면 굉장히 크로스오버 디자인의 특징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한 가지 이제 이쪽 부분에 뭐 많이 지적한 부분이죠. 이제 C-pillar에 이제 들어간 요 라인이 약간 호불호가 갈리긴 하지만 제가 실제로 보니까 뭐 어떤 곡선이나 이런 흐름들을 살짝 끊어주면서 숨을 쉴 수 있는 이런 공간을 마련해 준 것 같고요. Rear view로 오게 되면 굉장히 또 독특합니다. 이제 앞에서 이어지는 two line이 뒤에도 이어지는데요. 뭐 제네시스의 어떤 독특한 어떤 아이덴티티를 또 뒤에도 계속 가져가고 있고요. 이 리어 스포일러 같은 경우에는 고정식인데 보이시나요? 굉장히 두껍고 기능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눈길을 끄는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익스테리어에서 볼 때는 뭐 약간 동글동글하면서 뭐 이제 크로스오버 디자인의 장점, 근데 디테일하게 찾아보면 제네시스만의 어떤 매력을 갖고 있다는 거, 이런 부분들이 좀 눈길을 끄는 부분이네요. 자, 이제 인테리어 한번 살펴볼게요.
인테리어는 이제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기능적인 부분을 강조했습니다. 뭐 14.5인치 디스플레이 두 개를 넣은 것과 그리고 제네시스에서는 또 처음 보는 디자인이죠. Two spoke type steering wheel이 자리에 있고요. 그다음에 사실 그 센터 콘솔 같은 경우는 굉장히 떠 있는 느낌을 주는데요. 이 인테리어의 백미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제네시스 저 스피어라는 저런 원형 이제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예, 저 부분인데 이제 보통 전기차를 타시게 되면 전기차 시동이 켜 있는지 아닌지는 이제 잘 구분을 못 하게 되는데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시동이 꺼져 있을 때는 저렇게 불이 들어오고요. 시동을 켰을 경우에는 이제 이게 움직이면서 또 어떤 drive selector 기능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또 이런 또 전기차라는 어떤 차별점을 주기 위해서 어떤 그런 적용한 부분도 있어가지고 굉장히 눈길을 끄는 부분이고요. 사실 저 기능 같은 경우에는 제네시스 X 컨셉트에 소개된 건데 이게 양산으로 오면서 첫 번째 적용된 이런 사례이기도 하니까 아마 제네시스 GV60만의 어떤 매력으로 자리 잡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뒷좌석은 굉장히 좀 그 뭐라고 할까요? 공간 활용성이 눈길을 좀 끄는데요. 이제 여기 보시겠지만 전기차라는 이유로 이렇게 좀 평평하게 돼 있는 부분들 때문에 뭐 legroom이나 이런 부분이 좀 눈길을 끌 것 같고요. 뭐 시트의 어떤 구성이라든가 어떤 이런 뭐 재질, 뭐 색깔 사용에 있어가지고는 좀 굉장히 튀는 디자인, 또 튀는 어떤 그런 또 액센트를 넣음으로써 뭐 제네시스만의 또 새로운 전기차로서의 매력을 끌고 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네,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고요. 이쪽에 트렁크도 테일게이트 쪽에 이제 크기가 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물건을 넣고 뺄 때 굉장히 좀 안에를 열어보면 여기 이제 전기 충전기라든가 이런 어떤 도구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Again, two lines. And as quickly as that. Plug it in. You can feed the wire through there, close it up. There we go, and we're ready. Very easy, ready to charge. Like that. Press the power button.
네, 뭐 그런 것 같아요. 제네시스 GV60 처음 공개됐을 때만 하더라도 뭐 디자인이 왜 이러냐, 제네시스 패밀리랑 다른 느낌을 준다라는 이제 얘기들이 많았는데 제가 실제로 보니까 제네시스 패밀리가 추구하는 어떤 그 다음 세대의 방향을 미리 가져가는 어떤 이런 좀 장점이 눈길을 끌고요. 그리고 제네시스 브랜드가 앞으로 2025년부터는 전기차와 수소 연료 전지만으로 신차를 만들겠다고 하는데 어떤 그런 비전과 어떤 그런 철학을 담은 첫 번째 모델로서 손색이 없는 이런 느낌을 주네요. 네, 지금까지 MMK GEAR 폴황이었고요. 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